하박국이라는 이름은 끌어안는 자라는 뜻입니다. 하박국은 그 이름의 뜻대로 역사의 어두운 밤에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끌어안은 선지자였습니다. 심판이라는 이 하나님의 뜻을 끌어안는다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심판이 아닙니다. 구원입니다. 그러나 그 궁극적인 뜻으로 나아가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때로 재난을 허락하시고 또한 죄에 대한 준엄한 심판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 재난과 심판과 같은 것은 하나님의 허용적인 뜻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이 하나님의 허용적인 뜻 가운데 있을 때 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을 바라보지 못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의문을 가지게 되고 하박국처럼 때로 반항하듯 질문하게 됩니다. 하박국이 하나님의 뜻에 반항하듯 질문하였지만 그의 반항적인 태도 이면에는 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을 받아들이려는 몸부림이 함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또 한 가지의 하나님의 뜻을 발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지시적인 뜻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지시적인 뜻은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순종을 요구하십니다. 때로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때로 원수에 대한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이해할 수 없는 고난 앞에 감사하게 하도록 요구하십니다. 하나님의 지시적인 뜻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이게 세 종류의 하나님의 뜻으로 구분되는 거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 그것은 구원입니다. 축복입니다. 회복입니다. 그러나 그 뜻을 우리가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불순종 가운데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재난과 때로 심판을 허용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허용적인 뜻이 있습니다. 그 뜻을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구체적인 인도 가운데 지시하시는 뜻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박국에게는 믿음이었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믿음은 지금 하나님의 허용적인 뜻인 이 심판 가운데 이해할 수 없지만 그 심판을 넘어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인 이 구원을 바라보도록 소망하는 것입니다. 하박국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은 믿음을 요구하십니다. 이 믿음만이 새로운 시야를 갖게 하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영적인 눈이 되어서 하나님의 허용적인 뜻인 이 심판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인 구원을 소망하게 하는 능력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이 소망을 낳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뜻, 허용적인 뜻인 이 심판이라는 하나님의 뜻을 끌어안으면서 믿음으로 소망을 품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박국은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무서워서 떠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비하신 하나님의 섭리, 이 놀랍고 위대하신 하나님의 뜻을 깨달으면서 그 하나님께 대한 경외함을 가지게 되었다는 거죠. 오늘 보면 3장 2절에 하박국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3장 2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나는 주의 명성을 듣고 두려웠습니다. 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을 이 시대에 다시 새롭게 하셔서 이 시대에 알려지게 하소서. 진노 가운데서도 자비를 기억하소서. 하박국이 주의 명성을 듣고 두려워했습니다. 이 두려움은 단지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경외함입니다. 단지 무서움은 떠나고 싶은 마음을 만들지만 경외함은 더 가까이 나아가고 싶은 마음을 가지게 하는 거예요. 하박국이 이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면서 그는 무서워 도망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자 하는 경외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주의 명성을 들었다 그랬습니다. 이 명성이라는 단어는 주님의 복음의 소식이라는 뜻입니다. 이사야 53장 1절에 이사야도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가 들은 이 소식을 누가 곧이 믿겠느냐. 같은 이 소식이라는 단어가 같은 단어입니다. 이사야 53장의 소식은 어떤 소식입니까? 하나님께서 죄인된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 아들을 종으로 보내시고 그 종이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과 같이 고난받고 죽임당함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복음, 그 소식을 누가 곧이 믿겠느냐? 이 놀랍고 엄청난 이 소식을 사람들은 믿기 어려워할 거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복음을 믿기 어려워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너무나 엄청난 하나님의 구원의 소식을 사람들이 믿기 어려워하는 것이 바로 이사야도 그랬어요. 누가 곧이 믿겠느냐? 그처럼 놀라운 이 소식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우리가 그 소식을 믿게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이렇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뜻을 깨닫고 그분의 임재를 경험한 사람들은 모두가 다 경외함을 가지게 돼요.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게 됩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6장 5절에 보면 자신의 부정한 입술로 인하여 자신이 얼마나 그 입이 부정한 자인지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두려워 떨었죠.
다니엘 또 하나님의 그 계시를 깨닫고 온몸에 힘이 다 빠져가는 듯한 것을 체험했어요. 사도 요한은 살아계신 그리스도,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임재하심을 계시 가운데 체험하고 그 발 아래 엎드려 죽은 자같이 되었다 고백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복음의 소식이 얼마나 위대하고 놀랍고 우리에게 복음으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뜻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지를 깨닫게 되면 우리는 이렇게 경외함을 가지게 두려워 떨게 돼요. 그분의 임재 앞에 우리는 압도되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그러한 가운데 이런 기도를 드리게 됩니다. 주께서 행하신 일을 이 시대에도 다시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2절 후반부에 그 기도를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 여호와여, 주께서 하신 일을 이 시대에 다시 새롭게 하셔서 이 시대에 알려지게 하소서. 진노 가운데서도 자비를 기억하소서. 하박국이 이 시대에 다시 새롭게 해달라는 주의 이름 무엇입니까? 하박국은 과거의 역사에 대한 지식을 알고 있어요. 그 백성들 가운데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진노 가운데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 일입니다. 죄악 가운데 있는 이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언제나 진노와 심판을 행하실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궁극적인 뜻은 아니에요. 그러나 죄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그 죄에 대하여, 죄인에 대하여, 악과 악인에 대하여 진노하시고 분노하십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허용적인 뜻이죠. 하나님은 사랑하시기에 진노하십니다. 사랑이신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우리들이 또한 사랑스럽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더 사랑스러우려면 우리 안에 있는 죄가 사라져야 돼요. 우리가 죄를 끊어야 합니다. 악으로부터 떠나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진노의 무서운 심판을 겪지 않고는 그 죄와 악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인간은 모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역사 속에서 진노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성경은 그 하나님의 진노를 불같은 진노라고 말씀하십니다. 맹렬히 태우시는, 소멸하는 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불이라는 것은 가장 순수한 것이죠. 물과 불, 가장 순수한 거죠. 고대의 철학자들은 모든 것의 기원을 물과 불, 이런 순수한 것으로 생각했죠. 불 속에 던져질 때 왜 태워지는 일이 일어납니까? 화학적으로는 다르게 과학적으로는 설명될 수 있지만 순수하지 않은 것을 다 태워버리는 거예요.
불은 가장 순수하기에 자신과 같이 순수한 것만 남기는 일이 태우는 일입니다. 불처럼 진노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고 순수하게 만드시려고 우리를 태우십니다. 거룩하고 정결하게 하시려고. 그래서 그분의 불같은 진노는 하나님의 사랑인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그래서 하나님의 자비를 잔인한 자비하심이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역사 가운데 일어나는 수많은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시작이 된 것이고, 그리고 그 진노와 심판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원의 과정이었던 것입니다. 언제나 하나님 행하신 일은 이 심판과 구원, 진노와 자비하심이 항상 같이 일어나요. 하나님은 결코 심판과 진노로 끝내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것이 궁극적인 뜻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허용적인 뜻일 뿐이에요. 과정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목적은 언제나 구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인류를 최후의 심판으로 심판하십니까? 소멸로 끝내고자 하는 게 아니라 그 심판을 통하여 우리를 경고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과 동행하는 백성으로 변화시키는 회복을 위해서 하나님은 진노와 심판을 허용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진노 가운데 자비를 행하시는 일이 이 시대에도 다시 새롭기를 원합니다. 하박국이 그 시대는 이제 심판이 임박한 시대였습니다. 바벨론에 의하여 그 백성이 멸망되는 시점이었습니다. 그 시대에도 다시 새롭게 달라. 하나님, 이 백성이 바벨론에 의하여 멸망당할지라도 그 심판 가운데 언제나 자비와 긍휼을 베푸신 하나님의 일이 이 시대에도 다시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하박국은 역사를 잘 알았던 사람입니다. 출애굽의 역사 가운데 광야의 시대, 가나안 정복의 시대, 수많은 왕정 시대, 하나님이 수많은 심판을 행하셨지만 그 가운데 늘 새로운 구원의 일을 행하셨습니다. 출애굽은 이스라엘 민족을 단지 종으로부터 자유케 한 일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었어요. 수많은 생물들을까지 신으로 섬기고 하나님 없는 그런 문명을 자랑하며 하나님처럼 되려는 교만한 애굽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의 출애굽을 사용하신 거죠.
또한 광야의 시절, 가나안 정복의 시절, 하나님은 그 백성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과정 속에 자연의 요동치는 역사, 이 자연 만물까지도 함께 변화되는 역사들이 있었다고 노래하고 있어요. 그래서 3절로부터 7절까지 보면 하나님의 심판의 역사 가운데 이 자연의 어떠한 현상들이 나타났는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3절 후반부부터 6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분의 영광이 하늘을 덮고 땅에는 그분에게 대한 찬송이 가득합니다. 그분의 광채가 햇빛과 같았고 두 줄기의 빗줄기가 그분의 손에서 번쩍이니 그 안에 그분의 권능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재앙이 그분 앞에 서서 나아갔고 전염병이 그분의 뒤를 따라 나아갑니다. 그분께서 멈춰 땅을 측량하시며 그분께서 바라보시니 나라들이 떱니다. 영원히 변치 않는 산들이 무너지고 오랜 세월을 거친 언덕들이 무너져 내립니다. 왜 이렇게 하늘과 땅이 진동하고 산과 바다가 그분 앞에 굴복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까? 하나님께서 교만한 인간과 역사에 대한 심판을 행하실 때 언제나 이렇게 이 자연 만물도 함께 무너지고 변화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것을 하박국은 노래하고 있습니다. 출애굽의 사건 속에 바다가 갈라졌죠. 그것을 하박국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주님께서 바다를 발로 밟으셨다. 15절이죠. 주께서는 말을 타시고 바다를 짓밟으시고 물을 크게 휘저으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목마름을 해결하기에 물줄기를 하나님께서 바위에서 터뜨리신 사건을 마치 강으로 땅을 쪼갠 것으로 비유합니다. 9절 후반부죠. 주께서 강으로 땅을 쪼개셨습니다. 가나안을 정복할 때 하나님께서 그 영원할 것 같은 산들이 무너지고 언덕들이 무너지는 그러한 역사들, 이 모든 것은 자연 만물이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통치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 자연을 창조하시고 뒷짐지시고 가만히 계신 게 아닙니다. 자연이 질서에 의해서 스스로 움직이는 메커니즘에 의해서 그렇게 움직이도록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진화론자들은 수백 년에 걸쳐서 억익 년에 걸쳐서 자연이 스스로 형성돼서 질서가 이루어졌다고 말하지만 어떻게 우연히 모든 만물이 그렇게 질서 있게 움직여질까요? 이것은 거꾸로 생각해야 맞는 얘기죠. 모든 것을 완벽하게 질서 있게 디자인하신 완벽한 지혜와 능력을 가진 분에 의하여 창조된 질서라고 보는 것이 더 합당하지 않나요?
그리고 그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붙들고 계시기에 타락한 인간 역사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실 때 그 자연 만물이 함께 요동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세상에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지구의 요동치는 모습은 인간의 불순종과 타락과 별개가 아닙니다. 맞물려 있습니다. 최초의 인간이 타락할 때도 땅이 엉겅퀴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죽음에 이르는 노동을 해야만 살 수 있는 땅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노아와 맺은 약속으로 최후의 심판 이전에는 이 해와 달과 별들과 모든 이 자연, 이 질서 있게 유지되는 은혜는 베푸셨지만 그 일반 은혜도 이제 끝이 있습니다. 이제 서서히 그 하나님께서 자연 만물을 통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종말을 예언하실 때 마태복음에서 지진이 도처에 일어난다 라고 예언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과학자가 아니셨습니다. 지질학자도 아니십니다. 그런데 어떻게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을 2000년 전 예수님 말씀하셨을까요? 여러분, 컴퓨터로 한번 조회해 보십시오. 최근 지난 10년, 20년간 일어난 지진의 빈도수와 그 이전에 100년, 200년 일어난 지진의 빈도수를 한번 조회해 보세요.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급증하고 있습니다. 땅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인간의 불순종이 깊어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종말의 심판이 가까우기 때문입니다. 원래 이 하늘과 땅은 이 하박국이 찬양한 대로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고 그분에 대한 찬송을 자아내는 만물로 창조되었지만 타락한 인간으로 말미암아 그분의 임재 앞에 재앙과 전염병과 수많은 재난이 일어나는 이 자연이 된 것은 인간의 불순종과 연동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인간들을 낮추시기 위하여 이 자연 만물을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3장 12절에 보면 주께서 진노로 땅을 점령하셨고 분노로 민족들을 짓밟으셨다. 과거의 고대 문명에 보면 화산을 통해서 멸망한 그런 민족, 지진을 통해서 해일을 통해서 수많은 나라와 민족이 인간이 쌓아 올린 그 엄청나다고 여겼던 불가사의라고 했던 문명들이 하루아침에 땅과 바다와 산이 요동침으로 다 사라지지 않았습니까? 교만한 인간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로 모든 산과 바다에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의 그랜드 캐년을 여행해 보신 분은 알 겁니다. 여러분, 비행기를 타고 그랜드 캐년에 대한 다큐를 보시면 앞뒤가 맞지 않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처음에 그 비행기 안에서 틀어주는 그랜드 캐년에 대한 다큐멘터리를 보면요, 시작을 할 때 수 없는 세월 동안에 축적된 데이터라고 나와요. 거기에 지층에 보면 수 없는 세월 동안 그 계곡이 형성되었다고 말하는데 마지막 결론 부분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과학자들은 엄청난 대격변의 증거라고 말한다. 앞뒤가 맞지 않아요. 우리는 그랜드 캐년을 보면서 참 아름다워라, 하나님의 창조세계 그렇게 노래하지만 그건 심판의 증거입니다. 엄청난 이 노아 홍수에 한쪽으로 밀렸던 그 물이 요동치며 그 땅을 휩쓸고 내려갔기에 그랜드 캐년에 있는 그 돌들이 저 라스베가스 있는 지역까지 큰 바위 덩어리들이 떨어져 나가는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예요. 그래서 그랜드 캐년을 혹시 갈 기회가 있으면 그 계곡 앞에서 먼저 회개 기도부터 해야 되는 거예요. 참 아름다워라 노래하기 전에 먼저 회개부터 해야 돼요. 그 엄청난 하나님의 심판의 증거가 그 땅의 증거로 남아있는 거예요. 이 깊은 계곡과 높은 산, 깊은 계곡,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자연을 통해 인간을 심판하신 증거로 우리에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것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최후의 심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지구의 미래는 밝지 않습니다. 그러면 지구의 미래가 밝지 않으면 우리가 노력하는 것도 필요 없고 과학기술도 필요 없다는 말이 절대 아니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있고 허용적인 뜻이 있고 지시적인 뜻이 있어요. 심판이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아니기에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삶의 책임을, 지구에 대한 책임을, 자연에 대한 책임을 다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지시적인 뜻이에요. 믿음을 가진 사람은 이 재난과 심판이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며 우리는 날마다 믿음으로 순종하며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구원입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언제나 심판과 재난을 허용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하박국은 이 시대에 주의 일을 새롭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은 오늘 이 시대에도 하나님의 공의로운 죄와 악에 대한 공의로운 심판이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며 동시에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이 베풀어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은 여러 가지 징조를 통하여 하나님의 임박한 심판을 보여주십니다. 기후 변화로 인한 위기뿐만이 아닙니다. 심각한 이런 환경 생태계의 변화를 통하여 산과 바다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인간의 불순종 때문입니다. 왜 이렇게 자연과 함께 인간의 불순종을 연동시키시는 걸까요? 그것은 마지막 심판 이후의 구원이, 하나님이 인간만을 구원하시는 게 아니라 모든 만물을 함께 구원하시는 새하늘과 새 땅을 이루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에요. 로마서 8장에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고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히 영화롭게 되는 날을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왜? 지금은 썩어짐의 종노릇 하는 가운데 있지만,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파괴되고 무너지고 있지만, 이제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전히 변화될 때에 새하늘과 새 땅으로 만물이 함께 구속되고 자연도 함께 구속될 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소망한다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박국은 3장 13절에서 주님께서 행하신 일의 가장 핵심적인 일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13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께서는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나오셨습니다. 주께서 악한 사람의 집 우두머리를 쳐부수셨고 발에서부터 머리까지 발가벗기셨습니다. 십자가를 연상하게 하는 말씀이에요. 주님께서 악한 사람의 집 우두머리를 쳐부수셨다. 십자가에서 그 사단의 머리를 부수시고 발에서 머리까지 발가벗기심으로 모든 심판을 다 감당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구원을 선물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우리에게 주어진, 있을 수밖에 없는, 반드시 있을 이 심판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원입니다. 왜 그럴까요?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그 십자가에서 친히 담당하셨고 모든 악한 자의 우두머리를 부수시고 그 모든 악을 벌거벗기시고 그 모든 심판을 담당하심으로 우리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자비와 긍휼을 그 진노 가운데 베푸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하박국은 성령의 감동을 받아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우리에게 예언해주고 있습니다. 하박국이 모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며 16절에서 마지막으로 이렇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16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소리를 듣고 내 뱃속이 뒤틀립니다. 그 소리에 내 입술이 떨립니다. 내 뼈가 썩어 들어가고 내 다리가 후들거립니다. 그러나 나는 우리를 침략하려고 오는 백성들에게 닥칠 재앙의 날을 조용히 기다릴 것입니다. 뱃속이 뒤틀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어 들어가고 다리가 후들거리는 것입니다. 역사에 대한 진실을 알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역사를 어떻게 심판하실지를 깨달으면 이렇게 다리가 후들거리는 두려움을 갖게 돼요. 동시에 하나님께서 이 심판 가운데 어떻게 구원하실지를 깨닫게 되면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다가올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게 됩니다. 지금 하박국이 재앙의 날을 조용히 기다립니다. 이것은 나는 재앙이 두렵지 않다는 거예요. 왜? 재앙보다 더 두려우신 하나님이 두렵다는 거예요. 다가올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은 그 심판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은 심판이 두려울 수밖에 없어요. 재앙의 날을 조용히 기다리지 못합니다. 하박국은 재앙보다 더 두려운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그저 예수 믿었으니 이 세상에서 잘 살게 된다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역사에 있을 이 심판 가운데 심판을 기다리지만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고 조용히 기다릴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왜? 그 심판자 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 심판자 되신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이 심판이 아니라 구원이시라는 것을 복음을 통해 깨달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그 뜻을 바라보며 심판을 통과하는 구원의 길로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재앙의 날을 조용히 기다릴 수 있게 됩니다. 언젠가 찾아오게 될 이 최후의 심판과 재앙 앞에 우리는 믿음으로 조용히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놀라운 구원을 바라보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믿음을 우리만 갖고 우리만 구원받는 영혼이 되지 않고 우리 주변의 수많은 영혼들에게 그 믿음의 은혜와 축복, 진노 가운데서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와 긍휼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진노와 심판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구원과 회복의 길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 하나님의 크고 놀랍고 위대하신 그 뜻을 바라보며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두운 역사의 밤에 하나님의 뜻을 끌어안고 기도했던 하박국처럼 오늘 이 시대에 주의 일이 다시 새롭게 역사되기를 소원하며 이 대한민국 땅에 이 시대 열방 가운데 주의 일이 새롭게 되기를 소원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